바이블 컨퍼런스가 있었던 지난주 하나님께서 필그림 선교교회 행하신 일들을 살펴봅니다. 지난주 오 주간 매주 수요일에 진행된 바이블 컨퍼런스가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신 가운데 마무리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능력 있는 말씀의 선포와 성령의 권능으로 살아가는 삶을 통해 복음을 증거하는 방법을 배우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modality인 지역교회와 sodality인 선교적 사도적 조직이 협력할 때 건전하고 진정한 복음운동이 일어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복음을 전한다는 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고 복잡한 게 아니라 진짜 말씀 하나.
Supernatural한 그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되게 많이 깨달아가지고 그것을 저도 실제로 행하고 싶고 살아가면서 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복음의 다섯 기둥을 마치고 나서 느끼기는 정말 필요한 건 전도입니다. 이 말씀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땅 끝까지 전하는 그런 강.
바쁘신 가운데에도 참석해 주신 성도님들께 깊이 감사드리며 모든 배움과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지난주 에노케 심방 돌봄팀이 양로원 방문 심방을 다녀왔습니다. 어르신들과 함께 찬양하고 말씀을 나누며 예배드리는 가운데 주 안에서 기쁨과 위로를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짧은 만남이었지만 서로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체험하는 은혜의 자리였습니다. 토요 새벽 예배 후에는 선교센터에서 팔월 구월호 큐티 길라잡이 모임이 있었습니다. 이번 모임은 조윤정 목사의 강의를 통해 말씀의 깊이를 새롭게 이해하는 값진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난주 구기 이엠 멤버십 클래스가 열한 명의 새 가족과 함께 담임 목사님의 말씀으로 시작하였습니다. 남은 과정 동안 참여한 멤버들이 헌신적이고 성숙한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지며 하나님 나라에 충성된 청지기로서 모든 사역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어와나 가을학기 시작을 준비하면서 지난주에 첫 리더 훈련을 가졌습니다. 중등부 리더 후보 학생들과 고등부 리더들이 토요일 하루 훈련과 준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훈련을 통해 리더들은 어와나 사역에 대해 더 깊이 배우고 자라나는 다음 세대를 예수님의 제자로 세우는 사명을 다시금 마음에 새겼습니다. 어와나 사역을 통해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며 평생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예수님의 제자로 계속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함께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